안녕하세요. 저는 배우 박소영이라고 합니다. 연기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.
다시 할게요.
<laughs> 왜요? 안녕하세요. 저는 박소영입니다. 어렸을 때부터 배우가 하고 싶었는데 그때는 정말 단순했어요. 제가 한복이 너무 입고 싶었는데 이제 키가 크니까 <laughs> 엄마가 한복을 안 사줘서 배우가 되면 옷을 많이 입을 수 있겠다 싶어서 제가 배우가 되고 싶었는데 그렇게 해서 배우를 계속 하다 보니까 질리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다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지금 제일 행복하게 하는 일이어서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대학교 3학년 때 학교 공연에서 위안부 역할을 맡았었는데 어렸을 때부터 역사적으로 위안부 문제에 관심이 많았기도 했고 그 역할을 하면서 되게 많이 힘들었어요. 역할 자체가 조금 많이 아픈 역할이다 보니까 그래서 공부도 많이 하고 정말 많이 고민도 하고 해서 그 역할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제가 아무래도 관심 있는 게 취미로 승마도 하고 복싱도 하고 되게 액티비티하고 활동적인 그런 운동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액션물 같은 것도 도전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배우로서 목표이자 방향성은 항상 뭔가 내 연기를 보면 그 사람도 자신이 사랑받는 가치를 느끼게 하는 게 제 목표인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제가 좋은 영향력이 되고 싶고 또 그렇게 해서 사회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. 그게 제 배우로서의 목표인 것 같아요. 승마인이라면 누구나 꿈꿔보는 외승이 있고 저번에 찾아보다가 해변에서 말을 타는 걸 봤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. 영화 같고. 그런 멋진 자연 경관 속에서 외승들을 해보고 싶습니다. <laughs> 여행 온 기분이었어요. 네, 여기는 너무 넓고 상쾌하고 시원하고 이러니까 정말 여행 온 것 같이 되게 재밌게 촬영도 하고 힐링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제가 승마를 자기개발로 시작을 했거든요. 내가 배우로서 가질 수 있는 메리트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승마는 너무 매력적인 운동인 거예요. 그만큼 체력 소모도 크지만 모든 운동들 중에서 유일하게 교감을 하면서 이룰 수 있는 운동이어서 정말 매력적이니까 많은 사람들이 승마의 매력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